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트라 MC 노민입니다. 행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행복과 웃음을 주는 남자 울트라 MC 노민.
다 같이 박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민입니다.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나만을 사랑해주는 철마가 있어 정말 좋아요. 내가 사랑하는 철마야. 와! 철마 없이도 살 수 있다고 그렇게 말을 했지만 한 시간도 못 가 후회했어요. 내가 사랑하는 철마야. 와! 내 모든 걸 아껴주고 이해하는 철마야. 받아주고 다 들어주고 챙겨주는 철마야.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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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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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레도 같이 있고 싶은 철마야. 철마 좋아요. 정말 좋아요. 나만을 사랑해주는 철마가 있어 정말 좋아요. 내가 사랑하는 철마야. 와우! 머리로 박수! 밑으로! 사! 하! 하! 자, 신나게 내 몸을 자극을 시켜서 심부열이 열이 날 수 있도록. 그러면 하나 춥지도 않아요. 한우 좋아요. 정말 좋아요. 나만을 사랑해주는 한우가 있어 정말 좋아요. 내가 사랑하는 철마야. 한우 없이도 살 수 있다고 그렇게 말을 했지만 한 시간도 못 가 후회했어요. 내가 사랑하는 한우야. 와우! 내 모든 걸 아껴주고 이해하는 한우야.
받아주고 다 끌어주고 챙겨주는 철마야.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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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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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레도 같이 있고 싶은 철마야. 철마 좋아요, 정말 좋아요. 나만을 사랑해주는 철마가 있어 정말 좋아요. 내가 사랑하는 철마야. 철마가 있어 정말 좋아요. 내가 사랑하는 철마야. 내가 사랑하는 기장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개그맨이냐고요? 어머, 미치겠다. 엄마 때문에 내가 진짜. 나 개그맨 아니야! 예, 야간열차 박진도! 박진도라고 생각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어머, 미쳤나봐, 미쳤나봐. 나를 박진도로 보다니. 그래요. 작은 박진도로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장군 기장읍 실향리 540번지 살고 있는 노민이라고 합니다. 저를 기장 군민으로서 다시 한번 이 할마 우리 한우를 정말 저 맛을 보았거든요. 소 한 마리당 하나만 나온다는 앙금살. 아, 정말 맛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한우는요, 정말 철마를 따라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철마에서 한우를 꼭 드시고 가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절이 있다면 그건 친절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이 있다면 웃음이요. 세상에서 가장, 아이고 턱이야, 신이, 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이 있다면 그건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남을 사랑하고 또 친절한 마음으로 웃음을 띤 얼굴로 우리 옆 사람 악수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반대편 옆 사람 안녕하세요. 그래요, 그래요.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아직 그 좀 한우를 드시면서 좀 이게 숫기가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 좀 하려고 그래요. 욕은 하지 마세요. 예. 29 33은 59 59 27에 33은 29. 이런 18 욕하지 말랬잖아 내가. 그건 하지 말라고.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좋아하는 초대 가수가 좀 변경이 됐습니다. 오늘 둘째 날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솔직하게 죄송한 말씀 먼저 드릴게요. 근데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가 나옵니다. 송대관, 태진아, 한혜진, 김혜연, 박진도, 설운도, 우연히, 남진, 너훈아 이런 분들은 한 명도 안 와요. 예, 예. 그런데 그분들보다 더 노래 잘하고 지금 가장 인기 많은 가수들만 딱 선정이 돼 있습니다. 첫 번째 가수가 부산광역시에서 노래 강사 중에서 가장 노래 실력이 좋고 가장 정말 노래 잘해서 팬들이 많아요. 그리고 쇼 유랑극단 심사위원장이기도 합니다. 예, 섹시하면서 얼굴 예뻐요. 여러분, 조항조의 가지마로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김소연 가수를 박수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박수 치면서 같이 하세요. 꽃바람 타고 떠나간대요. 나를 두고 떠나간대요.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가 끝이라 말을 하네요. 울지도 마요, 찾지도 마요, 마음 편히 가게 해줘요. 부탁하네요. 애원 못하게, 미련도 갖지 못하게, 아무 말 없이 뒷모습 보며 보내야만 하는 내가 너무 싫지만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으니까요. 사랑했지만 너무나 소홀했던 나, 그래서 나를 떠나는 이유라기에 울지마, 날 떠나가지 말라고 애원도 못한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울지도 마요, 찾지도 마요, 마음 편히 가게 해줘요. 부탁하네요. 애원 못하게, 미련도 갖지 못하게, 아무 말 없이 뒷모습 보며 보내야만 하는 내가 너무 싫지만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으니까요.
사랑했지만 너무나 소홀했던 나, 그래서 나를 떠나는 이유를 알기에 가지마, 날 떠나가지 말라고 애원도 못한답니다. 아무 말 없이 뒷모습 보며 보내야만 하는 내가 너무 싫지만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으니까요. 사랑했지만 너무나 소홀했던 날, 그래서 나를 떠나는 이유를 알기에 가지마, 날 떠나가지 말라고 애원도 못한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